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냐. 그 당시 고린도 교회 수사학이 발달되었습니다. 말쟁이들이 참 많았습니다. 철학자들이 많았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부유한 교회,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이 고린도 배경을 보면요, 그 항구 도시였거든요. 항구 도시는 돈이 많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학교를 세웁니다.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지혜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수사학자들이 많이 살고 있던 곳이 고린도 도시라. 그 지혜자들이 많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읽은데 보니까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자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바울이 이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아, 지혜 가지고 복음이 되는 거 아니구나. 지식 가지고 복음이 전파되는 거 아니구나. 그러면서 지혜자보다도 더 귀한 분이 예수고, 변론가보다 더 귀한 분이 예수고, 그러니까 예수밖에 없다는 게 바울이 깨달은 것이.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은 지혜자, 변론자, 그거 뭐 하나님 그렇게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거든요.
아멘.
전도하는 게 미련하게 보이거든요.
아멘.
이게. 그 전도하러 가면 별별 사람 다 만납니다. 이게. 아, 참, 당신은 어느 세대인데 지금 전도하냐고. 그런데 전도해야 삽니다. 성령 받으면요, 전도하게 돼 있습니다. 영혼을 볼 때 그냥 보지 않습니다. 저 사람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데 그 생각이 마음에 드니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 속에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면 복음 전하지 못합니다. 전도하지 못합니다. 그냥 사는 거지. 나만 은혜 받고 사는 것이지. 그게 아니란 말이죠. 은혜 받으면 반드시 전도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어제도 사모님하고 권사님 한 분이 전도했대요. 근데 티바카가 환영합니다. 선교연합교회. 아, 이게 해야 되거든요.
아멘.
이게 전도 안 하면 우리가 죽어. 내 영이 죽는 거예요. 근데 전도하면 내 영이 삽니다.
아멘.
그래서 이 전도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생명을 전하는 것은 미련하게 보이지만, 이 생명 살리는 일은 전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 지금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 지혜로 하나님 몰라요. 그런데 고린도 사람들이 그랬단 말이에요. 자기 철학으로, 자기 지혜로, 자기 수사학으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알라고 하니까 이 하나님 안 알아지는 거예요. 아, 이론적으로 해야 잘 알지. 예수. 이론 예수는 잘 알아. 그런데 예수를 만나지 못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 박사님 한 분이 오셨습니다. 아무리 박사라도 하나님 못 만나면요, 박사 소용없어. 내가 얘기하겠지만 중학교 2학년 때 만났어. 2학년 때 만나죠 그랬어. 너 공부 잘하니까 공부하는 거 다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돼. 그리고 남들은 얘기했어요. 공부해서 남 주냐 그러는데 공부해서 남 줘야 돼. 그렇게 가르쳤거든. 그런데 그렇게 박사 받아가지고 왔어. 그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청년부 전도사로 사역을 해주겠대. 1년 동안 무보수로 하겠대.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지.
그게 아니겠습니까? 정말 중학교 2학년 때 만났거든.
아멘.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 거예요. 우리가.
아멘.
하나님이 왜 교회를 주셨습니까? 교회를 주신 목적이 바로 우리도 어찌 보면 다 창년 같은 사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킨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고, 형제들아 너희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어떻게 한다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서울대 나온 학생이 서울대 나온 손자가 할머니한테 갔어요. 근데 얘는 예수를 안 믿는 애예요. 근데 할머니하고 얘기를 했는데 누가 이겼을까? 할머니가 이겼어. 어떻게 이겼을까? 지혜로운 말을 하고 할머니는 예수를 믿으니까 다 들은 얘기 하는 거예요. 서울대생이 보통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약한 자를 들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그리고 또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해서 어떻게 한다고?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내가 약합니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면 강한 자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강하려고 하면 안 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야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쓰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지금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 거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29절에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육체 자랑은 아무 쓸데없습니다. 대통령도 보세요. 탄핵 잘못하면 탄핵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권력에 집중할 수 없는, 권력 보고 살아갑니까? 사람 보고 살아갑니까? 아무리 그 사람이 높으면 뭐예요? 예수 없으면 헛것이요. 대통령 하든 장관 하든 예수 없는 장관, 예수 없는 대통령 헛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누구만 자랑하라고?
예수.
예수만 자랑하라고.
아멘.
십자가 도만 자랑하는 거예요. 예. 자, 29절은 다 같이 읽어요. 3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속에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와 함께 죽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래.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 그 말입니다. 예수와 함께 죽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은 예수와 함께 죽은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새로운 사람이에요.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시민권자예요.
아멘.
빌립보서 2장 3장 20절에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민권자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 하늘에 있는 것이에요.
아멘.
지금 동남아시아에 가면요, 대한민국 시민권을 그렇게 부러워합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 선교갈 때 가장 지켜야 할 것이 뭐냐? 여권입니다. 여권. 여권 빼앗기면요, 꼼짝도 못하거든. 한국 여권이 동남아시아 가면 그렇게 규정이 있습니다. 미국 여권은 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가진 여권은 무슨 여권입니까? 하나님의 시민권이요. 천국 가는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예요.
아멘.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아멘.
이 장난 아니란 말이지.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 시민권자. 예. 믿습니까?
아멘.
나는, 따라서요. 나는 하나님의 시민권자다. 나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다. 믿습니까? 믿어야 돼. 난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왜? 경험했거든. 경험을 했어. 아덴에서 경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지혜로 안 되더란 말이에요, 복음이. 여러분, 이번 주도 10명 나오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4명 나왔어요. 나오기로 했는데 왜 못 나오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할머니 전도를 갔습니다. 그 404동 몇 호지? 12층 1002호로 갔어. 갔더니 할머니 세 분이 계셔. 86세, 84세, 80세. 그래서 내가 들어왔더니 왜 남자가 여기 들어왔니? 아이고, 할머니인데. 할머니도 그러더라. 왜 남자가 여기 들어왔니? 여자들만 있는데. 그래서 그랬지. 나 저기, 재밌는 얘기하러 왔다고. 아니, 쌀 주러 왔다고 그래서 쌀 가지고 갔거든. 그러니까 왜 쌀을 주냐? 그래서 쌀 안 받는다고. 어이구, 교회 와서 입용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쌀도 줘야지 그랬더니 왜 내가 맥없이 쌀을 받냐고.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가 시작돼요. 그리고 첫 질문이 뭐냐? 하나님 살아계세요? 하나님 살아계세요? 하나님 봤어요? 하나님 만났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 대답했지. 하나님 살아계시죠?
아멘.
하나님 만났죠?
아멘.
하나님 보았죠? 선교하면서 겪었던 얘기를 한 시간 반 했더니, 아, 이분들이 술을 안 드시고 술 드시다가 전부 내 말 듣고 있어. 1시간 반 동안. 이번 주에 다 나오기로 했는데 무슨 약속이 있어서 못 나왔다는데 뭐 다음 주에 꼭 나올 거예요. 근데 거기 진주 때 가고 또 저기 어디지? 어디야? 진주 옆에 또 그 경상도인데 거기 그 세 할머니가 모여가지고 그 복음을 전했거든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이제 그 불신자들이 그 참 예수 안 믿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이제 계속 내가 통수 다 알아놨으니까 계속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나올 때까지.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이렇게 전도를 하러 가는데 젊은 청년 하나가 있어요. 그 전에 한번 쌀을 가지고 왔더니 안 받는데, 쌀을 왜 내가 받냐고 안 받는데. 그래서 이제 이번 주 두 번째 같이 갔더니 그 청년이 문을 딱 여는 거예요. 제 전도 방법이 있습니다. 아파트 전도 방법.
딱 발부터 딱 밀어냈지. 문 닫을까 그러니까. 문 닫으면 나 또 얘기 못 하잖아. 그래서 내가 첫 마디 그랬어. 내가 나쁜 사람으로 보여? 좋은 사람으로 보여? 그랬더니 좋은 사람 같대. 그럼 나 커피 한 잔 대줄 수 있어요? 저 커피 한 잔 줄 수 있어요? 그랬더니 쌀 가지고 들어갔거든. 지금 쌀 가지고 한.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한테 물어봐야 된대. 그럼 막 어머니 이제 잠자는 깨우시더라고. 근데 어머니가 이제 뭐 차리고 딱 오는데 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이야, 이분이. 어디서 이걸 많이 보았는데 그랬더니 그분, 목사님이 어쩐 일이 그래요? 그래서 보니까 이 반찬 전도할 때 이 봉사하던 집사님이라고. 우리 집사님, 여기 집사님 집이요? 그랬더니 그렇대. 그래, 야, 이거 이제 커피 한 잔 넉넉히 먹고 가겠다고. 딱 주저앉았지. 주저앉아가지고 청년하고 전도하는 거예요. 종환 얘기했지. 걔가 중학교 2학년 때 필리핀 유학 갔는데 영어가 제일 빠졌다, 사실. 내가 그 영어 선생님 다 모집해놓고 선별해놓고 이제 그 종환이한테 안수기도 해주면서 그랬거든. 너 예수 잘 믿어. 그러면 네 친구들보다 영어 더 잘할 수 있어.
아멘.
얘가 그때요. 그때 2주 동안, 이 두 달이지? 두 달 동안 그 선교, 그 있으면서 확 바뀌었어요. 얘가. 그렇잖아요. 어머니 아버지는 가방끈이 좀 짧았어. 뭐 우리 식구들이니까. 근데 걔가 성대 공부, 성균관대학교 들어갔잖아요. 졸업했잖아.
안 들어와. 들어와. 이제 올해 4학년.
졸업 안 했나? 여기 4학년이요? 내년이면 졸업하겠네요. 걔 얘기 쭉 했지. 그리고 또 우리 창선 얘기했지. 자랑 되잖아요. 내 첫 제자가 박사학위 받아가지고 왔다고. 이제 그 선생님이 또 전도사 한다고, 청년부 전도사 한다고 나보고 그러더라고, 이창선. 내가 이창선 박사라고 불러줄까? 이창선 전도사로 불러줄까? 그러니까 이창선 전도사가 좋대. 그래서 이창선 전도사님 와서도 가르칠 거니까 내가 예수 믿어 그랬더니 내가 생각해보고 그래. 너 생각해. 뭘 밤새 생각해. 나는 여기서 잘 거야. 이거 나온다고 할 때까지 나는 있을 거야. 그랬더니 얘가 이제 계속 그래. 나는 진돗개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 너 나올 때까지, 네가 나온다고 할 때까지 나는. 오늘 또 보내놨더니 오늘 또 미리 알고 문도 안 열어주고 초인장 물려도 그랬더래. 이렇게 계속 깔 거거든요. 나올 때까지. 이 복음은요, 내가 깨달아 보니까 그래요. 이 좋은 예수를 전해야 되는데 안 들어. 그러면 들을 때까지 가야지 뭐.
아멘.
들을 때까지 가는 거야. 한 번 심방하면 두세 시간이거든요. 예수 믿고 나온다고 할 때까지 가야 돼. 그리고 이제 김영 선생님 오셨어요. 이제 금요일에 이제 가서 심방을 했는데 앞이 전혀 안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뇨 또 합병증이 오셨어. 신장 그 시술을 3번이나 하셨어. 그러니까 이제 예배 끝나면 벽보게 밥 모시고 가야 돼. 우리 교회에서 식사를 못 하셔.
이거 가서 신방하고 이번 주부터 교회 나오시겠다 그래서 교패를 다 붙이고 나와요. 나오다가 여자 목사님을 만났어. 만났는데 이 여자 목사님도 집집마다 이렇게 전도를 쭉 했더라고요. 만나서 그 여자 목사님 한 말 했더니, 아니 선교연합교회가 얼마나 그렇게 전도를 많이 해놨는지요. 409동에 가니까 교회가 있고 407동에 가니까 교회가 있고 405동에 가니까 교회가 있고 403동에 가니까 교회가 있고 400 체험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다니까. 내가 만난 예수를 증거할 때 사람들이 듣는 것이지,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은혜 받을 때 그 사람이 은혜 받은 거지. 내가 은혜를 받아. 내가.
아멘.
지금 이번 한 주간을 살면서 너무 행복한 한 주간이었고, 그러면서 성도들 생각이 돼요. 목요일에 탁구를 치러 가는데 막 레포츠 쫙 앞에 갔어. 근데 눈물이 막 흐르는데 이 운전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차를 딱 받쳐놓고 그 생각이 나는 거죠. 이제 환갑이 되다 보니까 자꾸 뒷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나를 따라오면서 얼마나 성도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사실 제가 그 쪽방촌 봉사 갈 때는 거기는 120명이에요. 그 천막을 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데 천막을 치고 있는데 거기서 소대변 다 보거든요. 냄새가 그런 냄새가 없어. 근데 나는 좋아서 갔지. 근데 내 뒤따라오는 사람들 얼마나 힘들겠어. 거기 들어갔다 오거든요. 한번 뭐 미용 공사하더니 그래, 목사님 나 옷에 냄새가 나있어요. 못 입겠어요. 그럼 바깥에서 걸으라고. 그런데요, 그걸 마다하지 않고 와서 다 봉사하고, 그분들이 어떤 분들인가 하면 이 술을 먹습니다. 20대하고 80대하고 술을 먹어요. 술 먹다가 할아버지, 80대 할아버지 야 녀석아 버릇없이 젊은 놈이 그런다고 하면 술병을 딱 깨가지고 찔러버려요. 살인사건이 두세 건이 1년에 나는 거예요. 그 현장을 갑니다. 현장을. 그 기자가 한번 따라오면서 아주 그냥 그 아름다운 동행 기자가 자꾸 따라오는데 나 그거 이런 거 나타내기 싫으니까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한 달 동안 쫓아다니더라고. 그래서 그럼 오는데 주의사항이 있다고 나만 딱 빨아보고 와야지 얼굴 예쁜 사람들 가면 얼굴 예쁘다고 시비 걸거든요. 너 얼굴 왜 예뻐? 그러면서 막 시비 걸어가지고. 근데 내가 얼굴 안 예쁜 사람 데리고 다니는데 나는 또 항상 얼굴 예쁜 사람만 데리고 다녀. 그러면 그런 현장에 가서 봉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 한 분 한 분. 제가 다른 목사님과 좀 다 다른 게 있습니다. 다른 목사 부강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양이 양을 낳지 목자가 양 낳는 거 봤어? 그래요. 그런데 그 목사님들은 저는 그런 질문을 하죠. 그럼 예수님이 목자입니까? 양입니까? 목자래. 그럼 예수님은 전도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전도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당연히 해야지. 그래서 내가 그 청년한테 전도하면서 그랬어. 우리 교회 올해 목표가 전도 목표가 몇 명이라고? 233명. 나는 목사니까 100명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여기 지금 10명을 했으니까 너 빨리 내가 너 전도해야지. 11명 데리고 내가 나의 목표가 100명이요. 100명 올해 목표가.
목사가 전도 않고 성도들한테 전도하라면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너나 잘하지 그러지. 우리 장로님 바쁘니까 몇 명 할 수 있겠어요? 우리 목표 한번 세워봐. 절반만 해, 절반만. 50명만 해. 여성회장님은 몇 명 해야 되겠어요, 올해? 거기도 절반만 해, 50명. 그럼 권사님도 다 50명씩만 해. 그럼 올해 233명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목사는 100명이요? 목표를 세워놓고 해야 돼요, 우리가. 목표 없이는 안 되거든요. 목표 세워놓고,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부족한 종을 이렇게 믿고 따라오는 것은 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예수만 자랑하고, 그 예수 자랑하는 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속에 성령이 충만함이 있지 않으면 복음 전하기 어렵습니다. 전도 안 됩니다. 이게 전도를 해도 안 와요, 사람이. 근데 성령이 충만해서 전도하면요, 사람들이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 많이 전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